자기야, 추운데 왜 이렇게 얇게 입었어? 감기 걸리게. 자, 이거 선물. 어때, 따뜻하지?
어, 고마워.
자, 여기 마셔.
어? 나 이거 좋아하는데 어떻게 알고 사왔어?
예전에 이거 맛있다고 나한테 얘기했었잖아.
아, 그랬지. 고마워.
자기야, 오늘은 점심만 먹고 헤어질까?
어? 왜? 나 뭐 잘못했어?
아니, 자기 기다리던 게임 오늘 나온다고 그랬잖아. 일찍 집 가서 쉬면서 좀 즐기라고.
진짜.
어? 자기 앞머리 바꿨네. 그것도 잘 어울린다. 귀걸이도 이번에 산 거야? 예쁘다.
해, 정말?
아, 진짜? 그것도 그렇네. 그럼 어떡하게? 내 얼굴에 뭐 묻었어?
어? 아니야. 그냥 좋아서 흐흐.
어, 어.
진짜 괜찮은 거 맞아? 잘 해결됐어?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지?
아니야, 잘 해결됐어.
아, 다행이다. 걱정했잖아.